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 뭐가 문제야? Say something. 분위기가 겁나 싸. 요새는 이런 게 유행인가? 왜들 그리 재미없어? 아, 그건 나도 마찬가지. 재미 보라, gotta do. 그 반대로 Bluetooth 켜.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. 아무렇게나 춤춰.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랠 잠시 I'm sick and tired of oh my...